아, 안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얘들 안녕. 우리 철생이들 안녕. 잘 들리시나? <laughs> 안녕하세요. 박지예요.
결국 진짜 온나노코가 되어버린 것이냐?
아니야, 아직 달려있어. <laughs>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구만.
네, 원래 목소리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제 피드백을 해보도록 합시다. 준비는 다 하셨나요? 준비 다 해왔지?
박지님은 왜 피드백 안 받아요?
봄수야, 봄수야, 너도 피드백 받을래? 아, 내 그림을 니한테 피드백을 받으라고? 내가! 나 피드백 받을 거리가 없지. 나는 이미 고칠 부분이 없달까? 조금 더 감성적이게 그려주세요. 이런 거 가능하잖아. 저는 그림 그릴 때 이과충처럼 그립니다. 완벽한 계산과 완벽한 분석을 통해서 그리기 때문에 감성적이라는 것은 제 그림에 담겨있잖아요. 자, 피드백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떨려서 토 나올 것 같아. 아유, 삼켜요. 언제? 어, 이거 나네? 그냥 간단하게 하이앵글 박지님을 그려봤어요. 박지님 캐릭터처럼 소매나 밑부분에 펄럭이는 옷 같은 경우 어떻게 그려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역동적으로 구도를 잡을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 이번 거 피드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도를 분명 하이앵글로 그린 것 같거든? 하이앵글로 그리려고 한 것 같은데 그냥 가분수가 돼버렸어요. 그냥 머리 큰 색, 상체가 너무 크게 그려졌어요. 이거는 그냥 물리적으로 위가 큰 거잖아. 하이앵글로 하면 점차적으로 몸이 밑으로 내려가서 좁아지면서 아, 얘가 위에서 보니까 위가 크게 보이는 거구나, 그렇게 느껴야 되거든? 근데 이건 그냥 물리적으로 위가 커. 어, 잠시만요. 잠깐 전화 좀. 아, 예, 여보세요? 아, 네네네. 아, 그죠? 저도 제 머리가 되게 작은 거 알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내 머리가 크지도 않은데 크다고 자꾸 거짓말을 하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고요.
자작나무 타는 냄새 안 나냐?
씨발. <laughs> 나 머리 안 큰데 왜 사람들이 자꾸 머리 크다고 거짓말을 하는 걸까? 나 안 큰 거 같은데? 왜 일곱 칸이지?
손에 숫자 칠이잖아요.
닥치세요. 머리 한번 휴지로 다시 재볼까? 기다려봐. 자, 함께 삥 둘렀어요.
뭔 개소리야!
한 칸, 두 칸, 세 칸, 어, 네 칸! 박지는 머리가 작다. 상체, 중간, 하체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렇게 투시를 맞춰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원래 거 같은 경우는 상체랑 하체랑 그냥 따로 놀고 있죠. 상체는 평면 구도인데 하체만 씨발 지 혼자 하이앵글이에요. 중간이 없어요. 중간이. 상체가 지금 너무 커 보이잖아. 그 점차적으로 위에서 아래로 쭉 빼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되게 펑퍼짐한 옷 같은 거 어떻게 넣냐고 하셨는데 옷주름 같은 거를 되게 크고 넓게 줍니다. 이렇게 늘어뜨려줘요. 중력으로 인해서 아래로 이렇게 축 처지게. 소매를 넓게 할 거면 이렇게. 이거 그 메커니즘 알면은 어렵지 않아요. 되게 주름을 큼지막하게 넣으면 생각보다 쉽거든요.
그렇게 어렵지 않죠? 옷 펑퍼짐하게 하면 캐릭터가 되게 부해 보이던데 팁이 있나요? 아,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위까지 중력으로 해서 아래로 당겨주고 있으면 윗부분은 몸에 찰싹 달라붙어야 되거든? 근데 그것까지 생각 안 하고 무슨 패딩 마냥 이렇게 크게 띄워놓은 사람들이 있어. 윗부분은 중력으로 해서 당겨지니까 이렇게 몸에 딱 달라붙게 해줘야 돼요. 그리고 아래로 내려뜨려주는 거지. 이런 식으로 하면 부해 보이는 느낌이 없거든요? 자, 다음 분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손그림이네. 손그림 특, 화질 나쁨. 원신에 나오는 캐릭터를 그려봤습니다. 전체적으로 사물 배치를 잘했는지 인체나 투시 틀리지 않았는지 피드백 받고 싶습니다. 좋아요. 자, 보자마자 든 생각. 자, 여기서 여러분들 레벨 한번 측정해 볼게요. 여기서 가장 이상한 걸 골라보세요. 가장 이상한 거. 음, 님, 저분 말이 정확해요. 슬라임이랑 캐릭터의 위치. 지금 여러분들 인체 지적하신 분들은 그림을 전체적으로 안 본 거야. 지금 캐릭터만 본 거야. 이게 그림을 전체적으로 보지 못하고 인체에만 치중돼서 봐서 그래요. 그림을 보는 능력을 키우지 않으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기본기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냥 무조건 어떤 그림만 봐도 그냥 인체만 보는 거. 그림을 전체적으로 보지 않고 인체의 비율이 좀 어긋났다. 그러면 이제 그냥 틀린 그림으로 받아들이고 거기 지적하는 거지. 전체적으로 보셔야 돼요. 딱 보면은 인체보다 훨씬 더 이상한 게 저 슬라임이 위치를 지금 잘못 잡았죠. 자, 투시를 한번 넣어볼게요. 투시가 대강 이럴 거예요. 근데 지금 문제가 뭐냐? 지금 이 여자 캐릭터가 여기 이렇게 서 있어요. 여기를 디디고 있어, 땅을. 근데 슬라임이 여기를 디디고 있어요. 슬라임은 딱 봐도 지금 가장 앞에 와 있어가지고 되게 크게 그려놨지. 얘 발은 이만해. 근데 슬라임은 이따시만해. 이상하죠? 지금 이 구도가 틀리지 않으려면 여기 밑에 그림자를 그렸으면 안 됐어. 이 밑에 그림자를 그리면 안 되고 한 이쯤에 그림자를 그려가지고 공중에 띄워가지고 이, 이 발과 슬라임이 거리를 넓혀줬어야 됐어요. 근데 지금 거의 같은 선상에 뒀죠. 지금 거의 같은 선상에 뒀는데 크기 차이는 진짜 한 십 미터 떨어져 있어. 거의 크기 차이를 너무 많이 내버리니까 공간이 일그러질 거예요. 지금 얘 지금 공간을 접어다녀요. 지금 축지법 썼어요. 지금 이러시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오, 작가해도 될 듯. 나 작가야 이 새끼야. 또 뭐가 문제냐? 나무도 지금 따로 놀죠. 나무 여기 있어. 그리고 얘가 여기 이렇게 서 있어. 나무 얼마나 작은 거야? 얘가 나무랑 옆에 서잖아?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 크기로 되냐면 한 이 정도 크기 돼. 거의 여기는 지금 세트장이에요. 이게 말이 안 돼요. 크기를 한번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은 대충 한 여기 이렇게 잡고 그림자를 한 이쯤에 깔아요. 그리고 캐릭터 뭔 자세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캐릭터 한 이쯤, 이 정도 크기. 캐릭터 위치를 기준으로 애들 공간을 넓혀볼게요. 그리고 나무 나무 저 지평선 뒤로 넘겨. 멀리 내 또 멀리.
자, 이렇게 하면은 공간이 생기죠. 투시가 이제 정확하게 들어가니까 공간감이란 게 느껴져요. 이렇게 하면은 공간감이 안 느껴져요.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여러분. 종이는 투디예요, 여러분. 그냥 면일 뿐이야. 근데 우리는 이 종이에다가 쓰리디를 넣어야 돼. 우리가 그림으로써 공간을 창출해줘야 돼요. 보는 사람을 하여금 공간이 여기 있구나, 그걸 느껴줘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이런 식으로 된다. 오히려 지금 인체를 딱 봤을 때는 크게 모난 건 없어. 지금 이상한 거는 방금처럼 그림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공간감. 자, 이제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어, 깜짝 놀랐어, 씨발. 뭐야, 깜짝 놀랐어. 존나 호러틱한 그림인 줄 알고. 어, 아이, 씨발, 이거 나네? <laughs> 귀여운 그림을 그려주셨네요. 얘는 또 다리 어디 갔어? 다리 잘려나갔는데? 다리 달아달라고요? 짜잔. <laughs> 짜잔. 이거, 이거 잘 그렸다. 이거 좀 꼴, 어, 씨발, 내 캐릭터긴 한데 이거 씨발 하체 그린 거 좀 꼴리게 잘 그렸네. 이거 보자마자 이거 그리고 싶어짐. 다트 아니에요. 뽕뽕이에요. 그 뿅뿅이. 그 다트 아니에요. 잔인한 장면 아니야. 이거 이게 같이 애들이랑 노는 거야. 음, 어, 이거 머리 너무 크게 그린 것 같은데? 살짝 줄일게요. 비율이 조금 안 맞아. 이 정도? 이 정도로 좀 줄여야 되지 않나. 목도 지금 그래서 굵은 느낌 나네. 이런 느낌이 좋겠죠? 음, 팔다리, 이분 자꾸 신체를 결손시켜 놓는데? 그런 위험한 페티시 있는 거 아니죠? 왜 자꾸 다 잘라놓지? 웹툰 지망생이라 했으니까 프로의 시선을 볼게요. 일단은 지금 이분 그린 거 이거 남자예요, 얘는. 일단 얘는 남자예요. 목젖이 있어요, 지금. 일부러 이렇게 그린 거야? 목젖이 있는데? 아, 습관적으로 그린 거예요? 아, 예, 안 돼요. 아까 얘도 그렇고 이것도 그런데 목이 굵어. 이 정도 해야 돼, 이 정도. 그림 원래도 한번 보세요. 어디가 이상해요? 봤을 때 지금 얼굴의 비율이 지금 어긋났어. 눈 크기 틀렸어요, 여러분. 눈 간격도 틀렸어요. 턱이 너무 앞으로 튀어나와 있고 코랑 입이 지금 거의 주댕이 마냥 튀어나갔죠? 비율을 조금 맞춰줍시다. 얼굴을 살짝 올려야겠는데? 얼굴 너무 내려갔다. 머리 부분이 너무 커. 이제 이거를 제가 돌려볼게요. 어디가 이상하지 보이죠? 이렇게 내가 고친 거를 보다가 원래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하지? 이분이 이제 웹툰 작가 지망생이라고 하니까 이거 얼굴 부분은 진짜 신경 많이 써야 돼요, 웹툰 작가가 되려면. 개성 있는 그림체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좀 정형화된 그림체 있잖아. 이런 거는 진짜 얼굴 비율 신경 많이 써줘야 돼요. 웹툰 작가 지망생이랑 웹툰을 한번 보여주면 좋았을걸. 사실 그림 한두 장으로는 만화가로서의 자질 같은 건 잘 안 보이거든요. 웹툰을 가져왔으면 좋았을걸. 자, 다음 거 보겠습니다. 엣? 뭐지 이거? 어? 이 사람 이거 그림을 제이피지로 저장해서 한 게 아니야. 이거 딱 봐도 캡처 프로그램 있지? 그걸로 한 거야. 지금 여기 봐봐. 브러쉬 크기 이거 이거 잡혀있어. 이거 캡처한 거야 이거. 야, 캡처 제대로 안 해가지고 여기 비공간 생긴 거 봐. 아, 캡처 제대로 하셔야죠. 자, 불꽃소녀를 그려봤어요.
자세가 많이 불안정해 보이고 신체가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불꽃 뺀 거라고 하거든? 아, 그래. 뭔 느낌을 원해서 이렇게 그린 건지는 알겠어. 이, 지금 이게 뭐냐면 의욕은 앞섰지만 실력이나 눈썰미가 따라주지 못한 상태야 이게. 자, 나 봐봐. 몸을 비틀면서 이렇게 주먹을 내리치려고 하는 그거 같은데, 그런 자세를 하려면은 어쩔 수 없이 인체에 투시가 좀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그 느낌을 효과적으로 낼 수 있어요. 자, 이거 보면은 딱 봐도 그냥 평면적이죠. 투시를 넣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다리 한쪽을 앞으로 뺀다거나 팔 이쪽을 멀리 당기거나 몸에다가 투시를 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나 보여? 앞에 있는 손은 크게 나오고 뒤로 뺀 손은 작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인체에 투시를 주는 거예요. 중간에 있는 머리는 그대로 큰데요. 머리 안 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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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얘기야? 아, 아, 이거 그림 얘기였어? 오케이, 내 얘기 아니었구나. <clears throat> 자, 그럼 포즈를 기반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기준이 되는 몸종아리부터. 아마 이거 팔 이쪽 부분이 가장 앞으로 튀어나와야겠지? 다리를 이렇게 들어올린 쪽이 좀 앞으로 나오고 계속 내려간 쪽은 좀 뒤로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이런 포즈는 많이 어려워요. 나도 한 번에 그리기 힘들어. 이거는 이제 좀 꿀팁 같은 건데, 이렇게 막 상체랑 하체를 비틀어 가지고 그리는 그림들 있잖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비틀어서 그린 그림을 되게 하체랑 상체를 이어주기 힘들거든? 그럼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선을 그어.
가슴, 여기 여기 그 갈비뼈, 배, 그리고 여기 하체, 사타구니.
그럼 이 선을 기점으로 배에 있는 근육들을 이렇게 이어주면 돼. 여기 이 부분은 이쪽을 보고 이 부분은 이쪽을 보고 있잖아. 얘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선으로 이어주면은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어요. 다리를 좀 더 앞으로 당겨볼게. 그리고 뒤로 빠진 손은 멀리 빼줍시다. 살짝 이렇게 틀어줄게요. 야, 씨 어렵다. 포즈 진짜 어려운 거 골랐네. 솔직히 프로들 중에서도 이런 포즈 잘 안 그려, 어려워서. 근데 이런 포즈 시도하는 거 나쁘진 않아요. 이런 것들도 많이 그려봐야 늘기 때문에 어려운 포즈들 많이 시도를 해봐야 돼. 불꽃 효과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주면 됐겠죠? 이렇게 하면은 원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이런 느낌을 원하셨던 것 같아. 이제 그 느낌이 잘 나죠? 음, 좋아요. 자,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뭐야? 리사 심슨? 안녕하세요. 동화책 삽화 일러스트레이터를 꿈꾸는 학생입니다. 피드백 처음 보내봅니다. 한별이라는 의인화가 된 별, 하늘 위에서 아래로 잔잔히 내려가는 장면을 그려보았습니다. 이런 자세에서 셔츠의 등 부분은 어떻게 주름을 넣어야 하는지 어렵습니다. 저에게 무엇이 부족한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 어, 얘 잘했는데? 제가 진짜 칭찬드리고 싶은 거는 캐릭터가 내려오고 있다는 그 느낌 강하게 들려고 도시를 이렇게 완전히 하이 앵글로 잡아가지고 멀리 빼놨다는 게 그림을 한두 번 그려본 솜씨가 아니에요. 이런 그림을 많이 그려보면 티가 납니다. 그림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상황 묘사를 너무 잘했어. 나는 진짜 칭찬해주고 싶은 게 이거야. 그림만 봐도 이게 어떤 상황인지 한눈에 보여. 이건 기본기를 떠나서 독자에게 보여주고자 하는 그 의도가 너무 전달이 잘 됐어요. 셔츠 등 부분 주름을 어떻게 그려야 되냐 이거 말씀을 하셨는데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어깨가 여기 있습니다. 팔이 이렇게 있어요. 팔이 지금 원래는 이렇게 내려가 있었겠죠? 이게 디폴트예요. 여러분, 옷은 주름을 넣을 때 이렇게 어깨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중력으로 인해 아래로 내려지면서 이렇게 생기잖아. 근데 지금 여기서는 당겨지는 지점이 어깨에서부터기 때문에 등 부분 주름 같은 거는 여기 어깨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내려와요. 어깨선에서 이렇게 당겨주니까 선을 딴 다음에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지금 어깨도 어깨지만 여기 등 부분 있잖아요. 목이랑 이어지는 이 승모근 부분. 승모근 부분도 이제 어깨랑 같은 선상이 있단 말이야. 그럼 결국에는 전체가 당겨지면서 옷 전체적으로 이렇게 주름이 퍼지게 돼 있어요. 승모근 부분도 지금 당겨지고 있으니까. 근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팔을 들어 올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이렇게 있던 옷이 이렇게 당겨지게 되니까 주름이 반대 방향으로 생기겠죠? 여기까지는 잘 나왔어요. 팔 주름 진짜 잘 나왔어요. 근데 이제 등 부분은 주름이 어떻게 지느냐? 팔을 이렇게 왼쪽 오른쪽으로 올렸으니까 양쪽으로 당겨지죠. 이렇게 양쪽으로 당겨져. 그러면은 이렇게 된다. 왜냐면 지금 이 팔 부분으로 인해서 옷이 전체적으로 양쪽으로 당겨지고 있으니까 이렇게 양쪽으로 당겨지게 되겠죠? 실제로 여러분도 셔츠 같은 거 입고 이렇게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주름이 생길 거예요. 대신에 후드티 같은 거, 후드티 같은 거는 애초에 너무 펑퍼짐하기 때문에 팔을 어지간히 이렇게 높인다고 해도 저렇게 주름이 잡히는 게 잘 안 보여요. 와이셔츠 같은 거 입어야 돼. 좀 딱 달라붙는 와이셔츠 같은 거. 아, 끝났다. 아, 여러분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 얘들아. 안녕.